누워서 다리 굽혀보라고요? 굽혀보라고? 굽혀지는데? 엎드려서 다리 올려봐. 뭔 소리? 아, 배탈인가? 오른쪽이에요. 나한테는 여기 오른쪽. 오른쪽이에요. 그러니까 오른쪽. 오른쪽 밑배. 굉장히. 야, 이거 CT 찍으면 바로 나오냐? 나 가야겠다. 아. 맹장촉이라고요. 요로결석 걸려봐 그 요도 아픈 거고요. 아, 참아볼까, 얘들아. 아, 이거 별거 아닌 것 같은데. 근데 아프긴 아픈데. 참을까요? 아, 배가 아까 너무, 아, 이게 갑자기, 그러니까 내가 왜 병원 안 가냐면, 아, 진짜 30분 전까지만 괜찮은데 갑자기 이래, 갑자기. 이게 원래 갑자기 이래요? 아, 배야. 아, 나 진짜 여러분들 갔다 올게. 나 이거 공지로 올릴게요. 일단 병원 지금 가야겠다. 아, 나 지금 진짜 아프다. 집게병에, 일어섰는데도 지금 여기, 야, 오른쪽 여기 맹장 맞지? 누르면, 지금 그렇게 존나, 뭐 못 견딜 만큼 아픈 건 아닌데, 아, 존나 땡기네, 이거. 근데 존나 못 땡긴다고 해야 되나? 야, 이거 맹장 맞으면 수술해야 돼?
야, 의사한테 바퀴벌레 먹어서 그런 건가요? 이거 물어볼 수도 없잖아. 제가 이런 걸로 거짓말 왜 해요? 지한테 같이 가서 그 사람. 근데 병원에 방송되나? 방송되, 야, 일반 병, 야, 그럼 방송 키고 갈게요. 아, 나 배 아프다. 저 개병 이거 CT 찍어야 될 것 같은데. 야, 이게 그냥 이렇게만 해도, 그러니까 이거 맹장 맞나? 맹장 아닌 것 같은데, 이거. 이거 변비인 것 같은데, 변비. 아, 자다 일어나면 괜찮아질 것 같은데. 아, 잠시만. 와, 일어났는데 오른쪽 배 밑이 아파. 그러니까 그 뭐 기분 뭐라 그랬냐. 말로는 설명할 수 없는데. 얘들아, 그거 있잖아. 그냥 참을 만한 아픔 있지. 내가 뭐 존나게 아프면 내가 강했는데. 요로결석은 왜 생기는 건데요? 해춘이 안 먹었어요. 아, 나 지금 갈게. 야, 그럼 나 지혜 끼워야겠다, 이거. 지혜 깨울게. 지혜 깨우고 병원 갈게. 깨용이라 그러니까 나 이거 진짜 CT 찍어야겠다. 이거 안 되겠다. 그래서 여러분, 제가 잠을 못 자가지고, 이거 아까 내가 네이버에 쳐봤는데 이거 맹장이면 수술하면 이틀 쉬어야 돼. 어?
아니, 여행이 아니야. 아니, 일단 CT 찍고 CT 너희들한테 확인시켜주면 되잖아. 내가 뭐 장난 아니야, 이건. 나 지금 방송 재미 들려서 방송하고 싶어. 아니, 맹장을 어떻게 주작을 해. 말도 안 되는 소리. 아, 나 주작이면 나 진짜 거짓말, 내가 진짜 자려고 아까 누웠는데 갑자기 배가 아파. 나 이거 깨병이 아니라. 아, 깨병이 아니라니까, 얘들아. 내가 깨병이면 니 지금 방송을 왜 켰냐. 지금 방송을 왜 켜, 깨병이면. 아, 나 좀 존나 아프다, 지금. 아, 나 물어보려고 켰어, 이게. 시청자들이 잘 가르쳐주니까. 왜냐면 몇천 명 들어오니까 그래서 맹장 수술한 사람이 있으면 이게 맹장이 맞나. 왜냐면 그냥 자려고 그랬고, 자고, 나 원래 내 몸 자체가 자고 일어나면 다 완쾌가 되기 때문에, 웬만한 병은. 야, 맹장 초기도 수술해야 돼? 그러니까 맹장 터지면 못 참는 거고, 맹장 초기는 지금 저 같은 증상이 있대요. 여기서 이제 놔두면 터진대. 야, 맹장 초기면 자연치유 안 돼? 확률에 따라서. 자연치유. 그냥 뭐 운이 안 좋으면 터지는 거고, 운 좋으면 그냥 안 터지고 그냥 되는 거고. 약으로 돼요? 그럼 약국이나 가볼까, 일단. 지금 맹장 터진 건 아닌 것 같아요. 그렇게 뭐 못 참을 정도로 아픈 게 아니라 꾹 누르면 아프고 일어나면 아프고 똥 쌀 때 힘주면 오른쪽 배 밑이 존나 아프고. 터지면 죽는, 왜 죽어요? 아, 나 이런 증상 예전에도 있었던 것 같은데. 자연치유 됐는데, 이거. 그렇게 심하게 안 아픈데, 지금. 자야겠다. 담배 피니까 좀 낫다. 나 아픈데.
아, 참을까? 잘까, 그냥. 아, 아픈 건 진짜, 얘들아. 연지 걸고. 나 진짜 아픈 건 아픈 건데 참을까? 고민 중이에요. 아, 지금 똥 싸고 있어요. 아, 똥 싸려고 지금 노력 중이에요. 아, 똥이 안 나오는데. 어떡하지? 아, 가볼까, 병원. 배가 아프긴 아픈데. 변비인가? 아, 잠시만. 아. 안색이 안 좋아요? 잠도 안 자고 이래가지고. 연지 아까 유치원 데려주고 그래가지고. 병 가볼까? 쿠네리코노님! 아, 500개 감사합니다. 가볼까? 아, 감사합니다. 힘이 없어요. 아, 쿠네리코노님 오랜만입니다. 정말 고맙습니다. 아, 이코노님 오랜만입니다. 고맙습니다. 가볼까? 잠시만, 한 번 더. 아, 아프다. 가야겠다. 야, 집에 끼어야겠다. 잠시만. 맞나? 이게, 뛰어. 이렇게 뛰면. 아, 야, 누르면 아픈데, 이게. 아까보다 고통이 덜해졌는데? 변미는 아니야, 얘들아. 아, 변민가? 야, 변비면 똥 쌀라 그럴 때 배는 안 아프잖아. 오른쪽 밑이. 오른쪽 밑이 안 아프잖아, 얘들아. 변비면 오른쪽 밑이 압박했지. 안 아프겠지. 아, 약간 가스 찬 느낌도 드는데. 그러니까 맹장 초기일 수도 있대요, 이게. 아, 병원하기 존나 귀찮은데. 내가 제일 싫어하는 게 궁뎅이 주사예요, 궁뎅이 주사. 그리고 나 수술 있는 거 존나 싫어요. 왜냐면 수술하면 나 여기에 주사바늘 꽂는 거 존나 싫어요. 그거 존나 아파요.
아니요, 저 어제 똥 쌌는데요. 아, 나 진짜, 잠시만. 마지막으로 한번 시험해봐. 야, 이거, 아까보다 고통이 덜해졌어. 아까는 좀 심각하게 아팠는데, 아픈 건, 아, 이거, 잠시만, 이게, 면역돼서 그렇나? 계속 아프다 보니까 내가 고통을 못 느끼는 건가? 아, 나 아픈데. 아, 그러니까 여기 누르면, 여기 누르면 아파요. 야, 기다려봐, 나 지금. 잠시만. 자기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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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맹장 터진 것 같다.
어?
나 지금 맹장 터진 것 같다.
왜?
나 배 아파. 나 지금 근데 방송 중이다.
응?
방송 켜놨는데 시청자한테 물어보려고 했는데 이거 맹장 터진 것 같단다.
아, 맹장 터지면 못 움직여, 씨.
아니, 맹장 초기에 나 지금 배 여기 존나 아프다 지금. 아, 아까 전에, 아니 갑자기.
병원 가.
어?
병원 가.
어?
병원 방송 켰다고?
어, 이거 키고 있다.
아, 뭐야.
니나 안 보인다. 나 근데 지금 맹장 초기 같은데 여기 존나 아프다 지금.
병원 가.
어?
병원 가.
어?
아이씨, 갑자기.
맹장 초기라니까.
병원 가, 병원 가.
아, 더 아플라 그런다. 아, 더 아플라 그런다, 씨. 아, 잠시만. 애들아, 고민 좀 해보자. 야, 잠도 안 와. 배 아파가지고. 가야겠다. 내가 지금 18시간째 안 자고 있는데, 배가 아파서 못 자는 느낌 아시지? 그러면 얼마나 아픈 건지 아시겠죠?
가지 말까? 참을만한데. 아, 뭐, 씨발, 아침에 뭐 시청자 수야, 얘들아. 가볼까? 맹장이면 레전드인데. 아휴, 가야겠다. 야, 아프다, 근데 진짜 이거 뭔가 있다. 내가, 여러분, 내 몸 자체가 워낙 건강하기 때문에 나는 조금만, 뭐, 진짜 큰 고통이 아니면 그 병원 잘 안 가는 사람들이 있지. 근데 조금 아파도 진짜 막 깨병 부리면서 뭐 가는 사람들이 있는 반면에 진짜 아프지 않은 이상 병원 안 가는 사람들이 있어. 그게 나야. 근데 너네들이 지금 내 몸 안에 들어오면 너네들은 바로 갔을 거야. 내가 지금 이게 병원 가야 되는 그건지 잘 모르겠어가지고 나는 참을만 하니까. 아니, 당 걸린 건가? 왜 이러지? 아, 내가 아니, 그러니까 갑자기 아파요. 그러니까 내가 안 가는 거야. 내가 뭐 어제부터 슬슬 아픈 게 있어가지고 오늘 싹 이렇게 아팠으면 내가 모르겠는데 갑자기 잠들려고 소파에 누웠는데 갑자기 이게 배가 아프니까 아, 안 되겠다. 가야겠다. 진짜 가야겠다. 자기야, 자기야, 나 진짜 맨날 죽은 것 같다. 나 지금 방송하려고 그거 한 거 아니다. 진짜다.
아, 근데 오빠가 진짜면 끄고 얘기를 해야지. 내가 방송 키면 어떻게 해.
아니, 왜냐면 시청자들, 내가 진짜 이거 맹장이면 애들이 또 구락 간다, 뭐 수술, 내가 만약 수술을 받아서 애들이 뭐 방송 쉰다, 이거 개골하다 할 수 있잖아. 그래서 나 지금 배가 아파가지고 잠도 아까 못 자고 나 지금 진짜.
어, 그래, 병원 가게.
어?
그러고 병원 가게.
아니, 일단 키우고 가야지.
뭔 소리야?
그러니까 방송 신경 쓰지 마. 아무 안 하는, 아무 말.
아, 끄고 가. 아, 그러면 좀 이따가 연주 데리러 가서. 어, 무서워.
일단 데려갈 테니까.
아니, 뭔 소리야. 내가 그러면 지금 3시간 자고 계속 연주 보라는 건데.
아니, 그럼 나 내 시청자한테 욕 듣는다니까.
아, 뭘 들어. 저 갔다가 거기서 찍어서 보내주면 되는 건데.
아니, 그래도 일단 유튜브에 올려야지.
아, 좀 까불지 마. 아, 너 바로 앞에 내과 갔다 와, 빨리. 아, 진짜.
아, CD 찍어야 되니까, 빨리.
아, 계속 유튜브 갔다 오라고 했다.
아, 나 진짜 맹장이야. 나 지금 이거 심상치 않다. 이거 지금 터질 것 같아.
아, 나도 그랬어.
아, 진짜라가 나 깨병 안 부리는 거 알잖아. 나 몸살 걸릴 때 열이 38도였는데. 이건 진짜다. 이거 레알 맹장이라니까, 이거. 심상치 않다고. 아, 터질라 그런다. 야, 터지면 나 이거 죽는데. 나 자꾸 아파, 빨리. 나 잠도 못 자. 똥도 안 나와, 지금.
맹장이 터질 거 준비하고 앉아있냐?
아니, 맹장 초기는 원래 이런 증상이래, 이거. 근데 이거 놔뒀다가, 야, 지금 더 아파진다. 지금 빨리 진짜 거짓말 해라. 빨리 준비해.
아, 쟤 그거 꼭 굳이 맹장.
야, 뭐야.
응.
야, 잠시만, 배 아픈데. 마르코 형님께서 5,050개 뭐야. 아, 와, 동해 부회장 형님.
아, 꺼져, 이 새끼. 자꾸 진짜 깜짝
아, 감사합니다, 형님. 아니, 제가 지금 몸 상태. 아, 형님. 아, 형님. 아, 와, 진짜. 아유, 감사드립니다, 진짜. 고맙습니다, 형님. 아, 동해 부회장 형님 너무 고맙습니다, 진짜. 아이, 감사드립니다. 아, 고맙습니다. 아니, 완치 아니에요. 아, 진짜 너무 감사드립니다, 진짜. 아니야.
하지 마.
나 아침 내 면상 찍고 있어. 아, 감사드립니다, 형님. 와, 동해 형님, 부회장님이래. 아, 정말 감사합니다. 야, 얘들아, 아픈 건 아픈 거고, 별풍은 별풍이지. 아, 정말 감사드립니다. 진짜 5050개.
아, 진짜. 아,
와, 또 1400개. 와, 와.
저 새끼 안 어쩐지 안 어쩐지 가지고.
와, 1400개 감사드립니다. 진짜. 와, 동해 부회장 형님. 아, 정말 감사드립니다. 아, 정말 감사드립니다. 얘들아, 동해님 부회장님이시래. 아, 정말 감사합니다. 아, 진짜 너무 고맙습니다, 형님. 고맙습니다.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동해이랑 한번 레전드 한번 써볼게요, 토요일날. 정말 감사드립니다. 형님, 진짜 아, 야, 또 배 아플라. 이거 진짜 이거 뭔가 심상치 않다, 얘들아. 야, 지혜야. 야, 니 폰으로 찍어야 된다. 이거 배터리 없다. 아, 감사합니다. 아, 아니요. 아, 얘들아, 나 지금 웃고 있는 게 아니야, 지금. 아, 일어나는데. 야, 지금 점점 굳어가는데, 이게. 나 지금 거짓말 아니야. 뭔가 딱딱해진 느낌 있지. 아, 나 진짜 거짓말 아니라고 드립치지 마세요. 나 진짜.
아, 정말 감사합니다. 아, 배탈은 아닌 것 같아. 배탈이면 그 모든 그 배 쪽 주위가 뭐 중심, 오른쪽, 왼쪽 다 아파야 되는데 오른쪽만 아파. 오른쪽만. 야, 얘들아, 나 맹장 걸리면 나 이거 이틀은 쉬어야 된다. 진짜 수술 전까지는 방송할게. 입원실에서 오늘 수술해야 되니까. 차라리 맹장 걸리고 레전드 한번 썼으면 좋겠다, 진짜. 잠시만요. 커피 한 사발하고 다시 병 갈게. 아니, 인증해드린다니깐요. 뭐 노인각이야. 맹장이면 그 CT 하면 CT 그거 주잖아. 그 맹장염 아니면 맹장 터짐 뭐 이런 식으로 해주잖아. 그 진단서 끊어달라 그러면 진단서 끊어달라 그러면 되지. 아, 난 퇴원 바로 해요. 나 목 수술도 원래 이틀 뒤에 퇴원하라고 했는데 그냥 바로 당일날 수술 끝나자마자 3시간 뒤에 바로 퇴원했어. 야, 그건 상관없네. 왠 줄 알아? 옛날에는 그 여자들 애기 낳으면 집에서도 애기 낳았어. 어? 야, 요즘 뭐 산부인과 가서 해놔야 된다. 옛날에는 거의 다 집에서 애기 낳았다고. 그러나 똑같아. 근데 수술하면 그냥 곧바로 태어나야 그래. 맹장이, 준한 형님 맹장 터진 게 아니라 지금 초기 증상 같다니까요. 내가 네이버에 쳐봤는데. 맹장 터지면 기절한다고요? 나 살면서 나 기절한 적 딱 한 번이에요, 여러분들. 그 뭐야, 복식호흡 연습하다가 예전에 노래 김명기 강의 보면서 노래 이제 복식호흡 연습하다가 이렇게 하면서 폐 그 참는 그 복식호흡 연습이 있는데 그거 하다 기절 한 번 한 적 있어. 그게 처음이에요. 나 기절한 적 없어, 이때까지. 아파가지고 기절한 적. 맹장 터지면 군대 면제라고요? 어? 뭐야? 잠시만.
아닌데. 아, 차라리 맹장 생각했는데 대장암 이런 거 나오면 심레전드인가? 대장암 초기는 일단은 그거 가능하잖아, 얘들아. 치료가 가능하잖아. 대장암이 나와. 그럼 씨.
아, 나 나대지 말고 빨리 가, 그럼.
예, 잠시만, 다 막담 피고. 나 진짜 나 깨병 아니야. 쟤 나 방송하려고 그러는 게 아니야.
아, 나 좀 이따 나가야 돼, 빨리.
잠시만. 나 담배.
아, 짜증나게 하지 말고 가, 와라. 아, 뭐 아프다는데 담배야.
아, 저 담배.
아, 니 혼자 가.
아, 잠시만, 잠시만. 라이터 어디 갔어? 아, 그래, 닥쳐. 좀만 더 참으면 면제받을 수 있다고? 나는 손이 잘려도 군대 갈 거야. 얘들아, 나 진짜 니들 좀 깨병 아니야, 얘들아. 좀 그만해. 내가 얼마나 아팠으면 방송 켰겠냐. 나 지금 씨발 점심에 나 졸려가지고 한숨도 안 자고 나 지금 이러고 있는데.